어제 유월 구일 오전 중공 인민해방군 공군 소속 젠 칠 전투기 한 대가 훈련 도중 기체 이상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전투기는 후베이성 샹양의 한 공항에 착륙을 시도하려고 공항으로 접근하던 도중 공항 부근의 민가에 추락했습니다. 전투기가 민가에 추락하면서 민가에 있던 한 명이 사망하고 두 명이 부상을 입고 인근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습니다. 이 전투기 조종사는 추락 직전에 탈출에 성공하여 무사합니다. 현재 공군 당국은 전투기 추락 원인을 조사 중에 있다고만 발표를 했습니다. 중공의 젠 칠 전투기는 구소련으로부터 미그 십구와 미그 이십일 기술을 전수받다가 소련과의 관계 악화로 중국이 자체 개발을 시작했고 천구백육십육 년에 첫 비행을 했는데 중국이 최초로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로 마하 이 점 일입니다. 그러나 당시 문화대혁명으로 생산이 지연되다가 양산이 시작된 것은 문화대혁명이 끝나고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본격 양산되어 중국의 주력 전투기로 활동했지만 후속, 후속 모델들이 개량되면서 지금은 노화된 전투기로 자주 사고가 발생하는 기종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최근 타이완 무력 점령을 위해 육해공군의 훈련을 빈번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서 노후된 전투기들의 추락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삼일에도 중공 전투기가 추락해서 사월 이십칠일자로 방송했습니다만 실제로 알려지지 않는 사고는 더 많다는 것이 네티즌들의 증언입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